컬와이피 어, 박진영과 컬투가 같이 한 십만 원이라는 노래인데요. 카운트 어, 처음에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이런 약간의 어, 베이스 기타 같은 소리가 나요. 거기는 그냥 이런 제스처를 해주시면 되고, 일 번 손을 니은, 생긴 손에서 니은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네 박자씩 트위스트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사, 육, 칠, 팔. 이 높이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즐겁게 하시면 돼요. 이걸 한 번 더 하시면 일 번이에요. 그럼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사, 오, 오, 육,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삼, 이, 삼, 사, 육, 칠, 팔, 사, 이, 사, 육, 칠, 팔. 이 번 발을 안으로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디디시면서 발 옮기시면 돼요. 오른쪽 세트, 왼쪽 세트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그냥 설명해드리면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시는 건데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그럼 오른발이 지금 뒤에 가 있어요. 그 오른발 앞에 놓으시면서 발을 밖으로 탕 비비시면서 엉덩이가 턱, 턱, 턱. 그래서 옆구리 살 빠질 수 있도록 팔이 올라갈 때 팔이 아니 엉덩이가 올라갈 때 팔이 열렸다가 and 다시. 그러니까 팔이 열릴 때 엉덩이가 up, up 하시면 돼요. 박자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거 왼쪽 세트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럼 왼쪽 발을 먼저 주시면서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그럼 왼발이니까 이, 이, 삼, 사, 육, 칠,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한 번 더 하시면 이 번이에요. 이 번 연결 시작. 일, 이, 삼, 육, 칠, 팔, 이, 이, 삼, 육, 칠, 삼, 이, 삼, 육, 칠, 팔, 이, 삼, 사, 육, 칠, 일, 이, 삼, 사, 육, 칠, 이, 삼, 사, 육, 칠, 삼, 이, 삼, 사, 육, 칠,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이렇게 오시면 돼요. 삼 번 A조와 B조가 갈라지면서 마주보면서 일, 이, 삼, 사, swimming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육, 칠, 팔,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위에서 아래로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총을 쏘셔도 되고 주먹을 하셔도 되고. 요게 삼 번이에요. 삼 번 연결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사 번 앞에 보시면서 손목 요거 귀엽게 해주셔야 돼요. 어, 오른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옆으로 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뻗정팔, 팔 이렇게 이렇게 안 되도록 조심하시면서 쭉 펴고 스쿼트 앉으셔서 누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오른쪽 세트예요. 왼쪽, 넷, 쓰리, 파이브. 왼쪽으로 하세요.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어. 그리고 똑같이 앞엔 똑같아요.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뛰세요. 쓰리, 포. 반대. 쓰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게 사 번이에요. 그래서 사 번을 하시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사 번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시, 시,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쓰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쓰리, 투, 쓰리, 파이브, 식스, 세븐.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시면 다시 일 번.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왔어요. 사 번을 한 번 더 하시고 뒤에 남는 엔딩. 어, 사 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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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럼 여덟 박자 한 번 더 뛰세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두두두둥 두두두둥 양손 엔딩. 두두두둥 한 번 뛰어서 딴! 으로 도세요. 두두두둥 왼손 세워놓고 오른손은 돌리면서 인사 하시면 끝입니다. 카운트 영상이었습니다.